안녕하세요. 당당한 의사 송현정입니다. 여러분 계피 좋아하시죠? 먹기도 하고 마시기도 하고 뿌리기도 하는 팔방미인 계피가 당뇨병에도 좋다고 하는데요. 어떤 게 좋은지, 어떻게 먹으면 좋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한 저널에 계피가 이형 당뇨와 당뇨 전 단계에 효과가 있는지 메타 분석한 논문이 게재되었습니다. 메타 분석이란 유사한 주제로 연구된 다수 논문들을 통계적으로 분석한 것을 말합니다. 곧 이 논문 하나를 보면 계피와 당뇨와 연관된 여러 개의 논문들을 한 번에 본 것과 비슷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논문은 거르고 걸러서 무작위 대조 연구된 열여섯 개의 논문을 분석하였는데요. 계피가 공복 혈당과 인슐린 저항성을 상당히 감소시키지만 당화혈색소와 지방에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한 것으로 결론을 냈습니다. 비록 당화혈색소와 체지방 감소에는 큰 도움을 못 주었지만 계피를 섭취하는 게 인슐린 저항성이 높은 이형 당뇨와 당뇨 전 단계 분들의 혈당 관리에 유의미한 결과가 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계피를 마시려고 보니 종류가 너무 많아요. 그럼 어떤 걸, 얼마나, 어떻게 마셔야 하는지 알아야겠죠? 열여섯 개의 논문에서 실험에 사용한 계피의 품종은 C. cassia, C. aromaticum, C. zeylanicum, C. verum이고 그중 C. cassia가 주로 사용됐습니다. 이처럼 계피의 품종이 무척 다양해요. 우리는 일상에서 흔히 시나몬과 계피를 혼용해서 사용합니다만 같은 녹나무과임에도 품종의 차이가 있습니다. 시나몬이라고 부르는 계피는 실론계피, C. verum입니다. 스리랑카의 옛날 지명인 실론과 인도 남부가 원산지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주로 접하는 계피는 카시아계피 또는 중국 계피, C. cassia, C. aromaticum인데요. 중국 남부와 베트남이 주 원산지라서 같은 아시아권인 우리나라가 예전부터 써왔던 계피는 사실 카시아 계피입니다. 옛 동의보감이나 현재 한의학에서도 계피를 약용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생약 기준에 따라 지표물질인 신남산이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을 함유한 카시아 계피를 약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신남산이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 함유되어야 약용으로 쓸 수 있는 계피로 인정한다는 뜻입니다. 그럼 실론 계피가 아닌 카시아 계피를 약용으로 사용한 이유가 단지 지역적으로 가까워서일까요? 요리에 많이 쓰이는 실론 계피는 단맛이 강하고 부드러운 데 반해 카시아 계피는 매운맛과 약성이 강하여 카시아 계피를 약용으로 사용합니다. 대신 가격이 저렴해 수정과나 일반 음료에도 카시아 계피를 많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다만 실론 계피와 카시아 계피의 쿠마린 함량 차이가 있습니다.
쿠마린은 혈액 응고작용 및 부종을 개선해 혈전을 방지하는 약으로 쓰이지만 알러지를 유발하거나 심할 경우에는 간과 콩팥에 독성을 입힐 수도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카시아 계피는 실론 계피에 비해 쿠마린 함량이 최대 수십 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유럽 식약청은 쿠마린 성분을 하루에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일 밀리그램만을 섭취하도록 제한하였고, 미국 에프디에이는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경우 일반적인 식품 수준으로 섭취하는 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하였지만 그 기준이 전문가의 견해로 한정하여 모호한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다수 진행된 연구에서 계피를 매일 일에서 삼 그램 정도 삼 개월간 평균 복용한 결과 큰 부작용은 없다고 보고되었지만 그래도 조심은 해야겠죠. 카시아 계피를 다량 장복하는 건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만약 가정에서 일반 계피인 카시아 계피를 드시고 계셨다면 자극적인 매운맛과 높은 쿠마린 함량을 희석하기 위해서 물로 끓여서 차로 우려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카시아 계피의 코르크 껍질은 쓴맛이 강하기 때문에 깨끗하게 씻어서 제거한 후 계피 십 그램을 물 일 리터에 끓이고 기호에 따라 소량의 꿀이나 설탕을 첨가하여 따뜻한 차로 드시면 좋습니다. 따뜻한 지역에서 자라는 것처럼 약성도 따뜻한 성질을 지녀서인지 동의보감에 따르면 뱃속이 차가워서 참을 수 없이 아픈 곳을 치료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당뇨뿐만 아니라 아랫배가 차가운 분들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단 과민 체질의 경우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할 수 있고 특히 평소에 체질이 열체질인 경우에는 열감이 심해지거나 복통, 설사 등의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제품을 구입할 땐 대부분 가루로 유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껍질채로 구입한다면 실론 계피는 껍질이 얇아서 여러 겹으로 둘둘 말아서 채워져 있고 카시아 계피는 두꺼운 껍질 한 겹으로 말려 있어서 구분하기가 쉽습니다. 갈아버리면 품질을 판단하기 힘드니 말려있는 것을 구입하는 것이 더 낫겠죠. 한국에서는 기후상 재배가 어려워서 감초처럼 계피를 외국에서 전량 수입하고 있는데요. 국내 카시아 계피의 팔십 퍼센트는 카시아 계피 중에서 품질이 우수한 베트남 계피가 주로 유통되고 있으니 구입하실 때 성분표를 보신 후 잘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껍질로 구입하셨다면 실온에서 그늘진 곳에 삼 개월 동안 보관이 가능하고 습기가 없고 건조한 곳에 보관해야 계피 막대에 곰팡이가 생기지 않습니다. 가루 같은 경우도 건냉한 곳에 밀봉해서 보관해주세요. 그럼 건강한 나를 위하여 오늘도 모두 화이팅 하세요.